그때 아마 총선이 시장에 엄청나게 영향을 미쳤어요. 집값이 한마디로 급등을 했어. 다 난리를 쳤어요. 그 이후에는 저는 이런 일회성 이벤트보다는 진짜 내 집을 장만해야 될 분들이라면은 중요한 것은 약간 시장에서 의미 있는 지표가 될 수 있어요.
음.
지난해 십일월, 십이월은 넘을 것 같아요.
지난번 인터뷰 때 영끌족 하우스푸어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부채 다이어트를 해라 라는 그런 영상이 좋은 반응을 보였거든요.
네. 네. 예, 예. 음, 음,
지금은 약간 상황이 좀 달라졌으니까 지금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음. 조금 더 견뎌야 되죠, 뭐.
음.
어, 그러니까 이제 그 부채 다이어트는, 어, 정 힘들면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그때 제가 말씀을 드린 게, 내가 전세 놓고 더 싼 전세로 가라. 그 다음에 대출이 있으면 아마 전세가 안 들어올 거예요. 그러면 월세로 놓고 더 싼 월세로 가라. 아니면은 지금 싱글인 부분, 어, 어, 싱글인 분들은 부모로 합가해라. 그렇잖아요. 부모 집으로 가면은 그 집을 일부 상환할 수 있잖아요. 뭐 그렇게 해서 어쨌든 부채 다이어트를 하는 거고, 근데 어쨌든, 어, 내년부터는 좀 금리가 좀 낮아질 테니까 조금 한숨을 어쨌든, 어, 돌릴 수 있을 것 같고, 최근에 또 그리고 이 담보대출하고 전세대출의 갈아타기 그 앱들도 많이 나왔잖아요.
음.
그 제도를 활용해서, 어, 뭐 대환대출이라고 그러나요? 뭐 그렇게 좀 하셔도, 어, 될 것 같고, 다만 과연 앞으로 초저금리 시대가 열릴 거냐.
음.
지금 초저금리가 그동안에 가능했던 게 뭐 이 세계의 공장이라는 중국이 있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유발 안 하고 어떻게 보면은 어, 장기 성장이 가능했던 구조잖아요.
그렇죠.
지금은 뭐 만약에 트럼프가 돼버리면 <laughs> 약간 고립주의로 가버리면은 이 완전히 그 과거처럼 이런 초저금리로 가기 어렵다면은, 물론 이제 고금리로는 좀 이게 좀, 어, 이 부담이 낮아지겠죠.
어.
그러면 중금리 시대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하던데.
음.
그러면은 어쨌든 우리가 초저금리 시대에는 좀 잊어야 될 것 같고, 그러면 대출을 내더라도 좀 적정 대출, 이거는 좀 항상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. 저는, 어, 집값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내는 걸 좀 반대하고요. 그 다음에 원리금 상환액, 요새는 다, 어, 원리금 상환해야 되잖아요.
아.
어, 그건 내 월급의 한 삼십 퍼센트 넘지 않는 게 좋다. 너무 많으면 스트레스 받아요.
음.
예, 그래서 조금은 적정 대출, 그러니까 내가 밤잠을, 어, 그 설치지 않을 정도의 대출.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, 부동산을 보실 때, 어, 가슴이 떨리면 사고요.
손이 떨리면 그만둬라 그러거든요.
아.
대출 낼 때 많이 손이 떨릴 수 있잖아요.
음.
어, 그러면 간두시라는 거예요. 그러면 자기가 부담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아무리 레버리지도 좋고 어, 하지만 저는 항상 내가 어떤 위기가 오더라도 내 스스로 감당할 수 있는 항상 버퍼, 이 완충을 만드는 게 좋아요. 이 재테크는 이 장기 레이스거든요. 뭐 그런 측면에서 저는 어, 너무 공격적이시니까 조금은 어, 템포를 혹은 수위를 좀 낮추라는 쪽으로 조언을 좀 많이 드리는 편입니다. 예.
그리고 이제 사월 총선이 가까워지고 있잖아요.
예, 예, 예.
약간 그 총선을 기점으로 해서 뭔가 변곡점이 나타날 것이다, 그렇게 주장하신 분도 많거든요.
음. 음, 음.
이 총선 이후에 그렇다면 약간 집값이 뭐 오르는 것인지 떨어지는 것인지 약간 중요한 변곡점으로 작용을 할까요?
저는 총선을 그렇게 무게를 두지 않습니다.
어.
그 뭐 피에프 그동안에 이제 억지로 지금 어, 이게 롤오버 했던 걸 이제 더 이상 손을 놓을 거다. 뭐 이제는 시장 경제 논리 따라 할 거다. 뭐 이런 것 때문에 그게 이제 굉장히 어, 부실화되고 그게 터지면은 주택 시장까지 영향을 준다는 이, 이 논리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. 정부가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겁니다. 음. 일단은 저는 총선은 이벤트 정도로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천팔 년 뉴타운 광풍 때 그때 아마 총선이 시장에 엄청나게 영향을 미쳤어요. 온 동네 골목 돌아다니면서 후보들이 뉴타운 한다 그러니까 집값이 한마디로 급등을 했어. 그때는 강북 지역들, 수도권 일부 지역까지 다 난리를 쳤어요. 그 이후에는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는 않다. 어, 왜냐하면 돈 선거를 안 하기 때문에 그렇고요. 오히려 그거보다는 저는 이런 일회성 이벤트보다는 금리 동향에 좀 더 초점을 맞추는 게 더 낫지 않을까. 아, 저는 어, 조금은 총선 비중을 좀 음, 낮추는 입장입니다. 예.
그리고 이제 앞서서 피에프 얘기 잠깐 하셨는데 작년 구월 기준으로 전체 금융사 부동산 피에프 대출 잔액이 백삼십사조 원인데 이 중에서 이제 금감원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좀 위험하다 경고를 준 그런 부분이에요.
음. 예, 예, 예. 음, 음, 음. 맞습니다. 예, 예. 맞습니다. 음, 음.
만약에 이게 연장이 안 되면은 뭐 일각에서는 아이엠에프급 위기가 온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도 계신데 약간 피에프 부실 문제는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거든요.
이것도 가능성이죠. 뭐 가능성이 있죠. 몇 프로든 가능성이 있는 건데, 어, 저는, 어, 합리적 상상력이 중요하다고 봐요.
음.
응? 그러니까 이, 어, 다 이게 부실이 금융권에서 지고 있는 거죠. 떨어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그게 다 이금융권 중심으로 돼 있을 텐데, 어, 피에프 문제는 집을 아직 짓지 않은 거예요.
음.
땅 팔려다가 중단된 거잖아요.
아.
그렇잖아요? 그러면은 우리가 궁금한 것은 내 집이 어떻게 될 거냐는 거야. 이미 다 지어진 집이잖아요. 이 집과의 무슨 연관이 있죠?
그러면 연결고리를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연결고리가 뭐예요? 금리 폭등이잖아요. 음. 금리가 급등하는 거 아니면은 대량 부도가 나야 될 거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뭐예요? 어, 실업이 발생해야 되는 거죠. 그죠? 이런 연결고리를 통해서 기존 주택 가격에 직접적 영향을 미치는 거죠. 그래서 어, 분양시장, 특히 분양을 하기 전에 이, 이 초입 단계 지금 땅 파다가 만 이 시장하고 재고시장은 저는 분리해야 된다고 보고요. 그러면은 이게 위기가 온다고 그러면은 주가가 더 먼저 빠지겠죠? 음. 건설주가 더 폭락이 오겠죠?
맞아, 맞아.
금융주가 더 폭락이 오겠죠? 음. 당연하잖아요. 근데 지금 금융주가 어떻게 됐어요, 지금? 지금 완전히 뭐 저 피비알인가요?
아, 맞아요.
그것 때문에 난리잖아요, 지금요. 그러면은 만약에 피에프 발, 어, 그 부실이 주택가격 폭락으로 이어진다는 연결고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게 엄청나게 극단적인, 어, 위기가 저는 닥쳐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. 그러면 주식을 하시면 안 돼. 음. 빨리 주식을 끊어야 돼. 지금 주식 다 파시고. 그러니까 이게 이제, 어, 저는 단순 도식에 우리가 쉽게 흔들리는 거예요. 그렇잖아요. 음. 그리고 저도 뭐, 어, 요번에 뭐 태영건설 이후에 시장을 이렇게 봤지만 우리가 재작년 레고 사태하고 좀 달라요. 레고 사태는 전혀 예견하지 못했죠. 지금 정부가 다 시나리오별로 다 지금 어떻게 대응할 건지 어떻게 돈을 풀 건지 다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그 정부의 그게 뭐 어떻게 보면은 책무죠, 책무. 그래서 물론 우리가 여러 가지 가능성을 다 열어놓고 그에 대비하는 것은 맞죠. 맞는데 저는 어 제가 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피에프 문제는 분명히 부실화되면은 기존 주택 시장에는 이게는 심리적으로 일단 영향을 주는 거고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어, 거다. 이게 직접적인 연결고리는 좀 애매하다, 이게. 그래서 어, 그것 때문에 아마 제가 상반기 때 어, 좀, 어, 시장이 그게 어, 좀 이게 반등하기는 좀 어렵다. 음. 뭐 그렇게 좀 말씀을 어, 드리는데 중요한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고주택과 이제 짓다만 이, 이 부실 문제를 너무 어, 이렇게 선형적이라고 그러죠. 이게 너무 연결시키는 거는 안 맞는 것 같아요.
음.
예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 오히려 지금 공급이 안 되잖아요. 그렇게 되면.
음.
근데 물론 그것 때문에 피에프 부실이 그러면 심해지면 착공을 못 할 테니까 이제 그걸 공급 부족으로 받아들여서 그럼 지금이나 집 사야 되느냐 이런 논리는 조금 억측이지만 그거를 지나치게 이 시장이 서로 다른데도 불구하고 너무 갑자기 다 이렇게 연결을 시켜버리는 것은 또 하나의 논리적 비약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
음.
음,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예.
약간 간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지만 그리고 또 영향을 진짜 준다라고 한다면 주식시장에서 먼저 반영을 한다는 거죠, 사실.
음. 예, 그렇죠.
음.
주식시장이 먼저 반응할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죠.
음.